오늘이 이백삼십팔 일째 호국구종 참의 정진 기도법회 야단법석의 날입니다. 국태민안 멸북 통일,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. 부정선거로 얼룩진 이 나라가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오직 조기 총선밖에 없습니다. 부정선거로 당선시킨 국회의원들이 만든 모든 법, 탄핵 다 불법행위, 원인 무효입니다. 모든 정당 다 해산시켜버리고 국민혁명으로 조기 총선을, 조기 대선이 아니고 조기 총선을 꽃피는 새가 오는 봄날이 오면 반드시 정치 혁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는 희망이 없고 국민 약탈 정치가 자행이 되기 때문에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부정선거에 관련된 중국 간첩단 그리고 부정선거 주범은 전부 다 척결하고 사형시켜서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국민주권으로 되돌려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에.